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 의심은 버리고 자기 확신 가지기입니다. 안토니오 다마시오라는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95%의 사람들이 자신을 믿지 못한다. 자, 내가 나를 믿지 못하면 누가 나를 믿어줄까요? 이렇게 자신을 확신 가지기 위해서는 아주 작은 성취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블로그 1년만 써야지 했던 것을 꾸준히 3년째 쓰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1131개더라고요. 저는 작은 성취를 꾸준히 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지 하면서 뭐예요? 바로 알람을 끄고 또 자요. 자, 바로 알람 끄고 일어나기입니다. 두 번째, 운동해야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자고요? 운동화 신고 나갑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글 써야지, 글 써야지, 한 편 써야지가 아니라 바로 노트북을 켜고 글을 한 편 씁니다. 자, 이렇게 생각은 줄이고 행동을 하게 되면 성취물이 늘어나고 여러분이 원하는 바람직한 삶, 좋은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의 읽고 쓰는 삶을 돕기 위해서 오늘은 자기의심 버리고 자기 확신 가지기 위해서 바로 일어서서 행동하자, 이런 말씀 드립니다.